네, 이 노래만 들으면 사랑을 하고 싶은데 아직 <laughs> 네, 언젠가 나타나리라 믿습니다.
아, 그렇죠. 그렇죠.
<laughs> 아,
외로워요. 예, 이제 가을 되면은 이제 또 뭐.
에?
아, 둘이요?
아, 이렇게?
아이, 남들이 도둑놈이 아니라 강도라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강도. 도둑놈보다도 더. <laughs> 예.
아,
주위에 참한 남정대나 총각이나 처자 있으면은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제가 싫은 건 아니죠, 혹시?
아유, 감사하죠.
<laughs> 에? 에? 아, 인형의 꿈. 그대 먼 곳,
그대만 꿈만 보. 키 맞아요?
그대 먼 곳만 보며
미래 도시다 한 걸음 뒤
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? 나를 바라보며 내게 손짓하며 언제나 사랑할 텐데.
후렴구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다음에 준비해서 꼭.
제가 좋아하는 노래거든요.
저도, 네.
예, 근데 항상 하고 싶었는데 이 곡이 야외에서 공연하기에는 그렇게 많이 적합지가 않아요.
네. <laughs>
그래갖고 아쉽지만, 예.